자, 조금 쉬셨죠? 자, 우리 13번까지는 했고 14번 계속해서 기획 이론 들어갑니다. 자, 옳지 못한 거. 기획에 대해서도 문제가 제법 나왔네요. 자, 우선순위를 고려해서 자원을 배분한다. 뭐 당연하겠죠, 우선순위. 자, 기획과정의 이해관계자 참여를 해야 된다. 배제하는 건 안 되는 거죠. 이건 너무 쉬웠네. 답은 2번이고, 미래를 예측해서 필요한 활동 결정하는 거 맞고, 환경 요건 변화에 따라 계획된 활동을 변경한다. 신축성의 원칙. 그래서 답은 2번이고요. 자, 15번 precede. 우리 다 이미 연습했으니까 혹시 강화 요인을 찾아내는 게 무슨 단계인지 아세요? 응? 교육적 생태학적 진단 단계. 그리고 여기에는 세 가지가 있었는데, 뭐? 소인 요인, 그 다음에 강화 요인, 또 가능 요인. 촉진 요인은 어디에 속하는데요? 응? 촉진 요인, 어디? 강화 요인에 촉진 요인이 들어갑니다. 맞지 않아? 촉진 요인, 강화 요인 아니야? 가능 요인이 촉진 요인이에요? 뭐 나도 헷갈려. 뭐예요? 가능 요인이에요? 가능 요인은 뭔데? 가능 요인이 뭐였었는데? 두 가지가 있지 않았었어요? 자원과 기술이 있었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자원과 기술이 촉진 요인이야, 강화야? 네, 촉진이야, 촉진. 이게 요게 얘예요. 그럼 강화 요인은요? 강화 요인은 뭔데? 주변 사람들의 칭찬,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소인 요인은 성향 요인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외워두시면 돼. 요거, 여기 좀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었을 거고요. 자, 그러면 이 중에서 강화 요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갖고 있는 기술과 자원을, 개인이 갖고 있는 기술과 자원, 가능 요인. 개인 하니까 소인 요인 하면 안 돼. 기술과 자원이잖아요. 그러면 기술과 자원이니까 가능 요인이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대상자의 지식, 태도, 신념, 네, 소인 요인. 보건의료 및 지역사회 자원의 이용 가능성, 자원입니다. 자원. 그러니까 가능 요인. 보건의료 제공자의 반응, 사회적 지지, 요게 강화 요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4번이에요. 자, 16번입니다. 또 precede, proceed고, 이 중에서 자, 선행 요인, 강화 요인, 가능 요인을 진단하라. 이렇게도 또 나왔네. 선행 요인이 뭐야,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소인 요인을 얘기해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진단하는 단계는 교육적, 생태학적 진단 단계. 답은 4번. 그래서 요 단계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표현했고요. 자, 17번입니다. 교육적 진단 단계. 정확한 용어가 하나가 빠졌죠. 교육적, 생태학적 진단 단계 또는 조직적 진단 단계에서 수집해야 될 성향 요인. 계속해서 이런 문제 나왔었구나. 자, 건강행위에 대한 피드백. 이게 뭘까요? 어떤 행위를 했더니 피드백이 와서 이게 무슨 요인이야? 강화 요인이죠.
건강행위에 관련된 지식, 인식, 소인 요인이죠. 답은 2번 같아요. 자, 행위를 촉진한 학습자의 기술, 가능 요인. 그리고 4번에 자원, 가능 요인. 자, 18번입니다. 자, 교육적, 생태학적 진단 단계에서 제시한 거 또 나오네요. 바르게 짝져진 거. 자, 사회적 지지 하면은 강화 요인. 조정 요인이 뭐야, 근데? 네? 조정 요인이 뭘까? 가능 요인 그 밑에 있는데? 그럼 뭐지? 조정 요인. 뭘까요? 감이 안 잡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강화, 그건 이게 강화일 수도 있는데? 조정 요인이? 그치? 응. 하여튼 봅시다. 뭔지를 모르겠어. 한번 봅시다. 친구, 동료의 영향. 강화 요인이죠. 강화 요인. 그 다음에 보건의료 및 지역사회 자원의 이용 가능성. 자원의 이용 가능성. 자원이야, 자원. 그러면, 예? 가능 요인. 가능 요인. 맞지? 건강에 대한 신념과 자기효능감, 성향 요인. 이거 확실히 맞는데? 답은 4번이고요. 그러면 우리, 자, 다시 한번 정리합시다. 강화 요인 하면 강화 요인 있었고, 가능 요인 있었고, 조정 요인은 뭐야? 응? 조정 요인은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아무것도 아니잖아, 지금. 봐봐, 비교를 해봐봐요. 없잖아요, 우리. 가능, 이거 세 개밖에 없었잖아. 소인, 가능, 강화, 이거밖에 없었잖아요. 조정 요인 하나 더 집어넣으신 거예요, 문제 내신 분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 막 심각하게 계속 <laughs> 그래 흔들리고 있어, 눈동자가. 그래서 다 읽어봤잖아. 별거 아닙니다. 그냥 집어넣으신 거예요. 그래서 틀린 거고요. 답은 4번. 자, 19번입니다. 자, 다음과 같은 진단을 내렸다면 어느 단계니요? 자, 지역사회 고혈압 식이조절에 대한 지식과 신념이 부족해서 의료시설 이용이 부적절하다. 자, 지식과 신념이 부족하다는 건 이거 무슨 요인이 부족하다는 거예요?